안녕하세요, 스윙개미TV입니다. 오늘 전일 월요일에 상한가 간 종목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드림씨아이에스 보시면 분봉 상한가 갈 때 어떤 분봉을 올라가느냐가 중요합니다. 상승, 하락, 상승, 여기 고점을 살짝 또 돌파를 했었죠. 그리고 조정 줬다가 상승, 조정, 상승, 이렇게 N자 형태로 상승이 나왔고, 여기서 전고점 여기 영역에서 지지를 받고 이렇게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. 이거는 장 막판에 상한가 가고, 상한가 갈 때 가장 좋은 분봉 형태는요, 25% 정도 올랐다가 눌렸다가 네모를 한번 만들고, 이게 개미털기 형태가 되거든요. 이런 형태가 되면 다음날 시가 부근에서 출발한다면 무조건 한번 사서 매매를 해보는 것이 좋다 말씀드리겠고요. 드림씨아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장 오후장에 급하게 이렇게 올렸구나. 매도세가 강하고, 그리고 앞에 물려있던 개미들 물량을 여기서 흔들어주지 않았죠. 조금 최고의 상한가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상한가 가격에서 어디에 또 매물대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전에 이 가격 있죠? 여기서 지지가 나왔던 가격, 지지가 나왔던 가격, 지지가 나왔던 가격을 아래서 위로 갈 때 저항을 받게 됩니다. 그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 가장 강한 매물대는요, 여기 상한가 종가 그리고 여기 시가 이 정도에서 저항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디서 시작하는지가 중요하다 말씀드리겠고, 드림씨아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 분봉이 앞에 물량을 소화하는 개미털기가 없었다. 그 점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합 한 5,060원 부근에서 출발하면 한 10% 가까운 상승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인스피온 살펴보겠습니다. 인스피온 이 종목을 좀 눈여겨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. 어느 가격이 매력적인 가격이냐면 19,500원 이 부근에 내려오면 한번 사서 슈팅을 이렇게 노려보는 게 좋겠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스피온 같은 경우에는 일봉에서 더 이제 매물대가 이제 21,000 200원 거기가 있고, 아까 분봉에서 선 그었던 걸 한번 그어볼까요? 19,500원입니다. 19,500원. 여기 눌리면 한번 잡아서 슈팅을 노려보자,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 다음 씨유박스. 씨유박스는 이때 23년 신규 상장 테마로 첫날, 둘째, 3일, 3일차의 상한가 갖고 쭉 밀리는 그런 종목이죠. 이 정도 밀렸으면 좀 싼 가격이 이제는 됐을 겁니다. 시총이 400억이죠. 코스닥 상장되어 있다는 이유만으로 상장 가치가 200억 정도 됩니다. 코스닥 상장 가치가 200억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지금 매물대 보시면 121선까지 매물이 적다. 그리고 여기 갭 부분 있죠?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6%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씨유박스를 121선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는 것도 괜찮겠다. 갭이 많이 안 떠야겠죠? 분봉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봉. 어이구야. <laughs> 이게 뭔가요? 어이구야. 분봉이 아주 이렇게 되면 상한가 갈 때 거래대금이 15억으로 상한가에 말아버렸습니다. 이 종목 빠르게 이렇게 움직였기 때문에 갭이 이때처럼 왕창 떠가지고 쭉 밀릴 수가 있고요. 보합 근처에서 시작한다면 제법 상승을 할 여력이 있다. 121선이 저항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면 좋겠고요. 그리고 YG 플러스를 좀 눈여겨봐야 되는데 이게 지금 재료가 좋더라고요. 새로운 신곡을 발표했는데 호응이 좋다. 여기서 지지받고 여기서 지지받았죠. 또 여기서 지지받았으니까 여기까지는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저항을 받는다. 그리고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던 미끄러지듯이 떨어지는 부분은, 미끄러지듯이 떨어진 부분은 올라갈 때 한 번에 올라가기 좋다. YG 플러스는 좀 큰 손들이 좀 좋아하는 그런 종목 같아요. 그래서 YG 플러스 1순위 인스피언 19,500원, 2순위 YG 플러스는 한번 여기 3,940원까지 열려있다, 이렇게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네, 오늘자 전일 상한가 종목들 이렇게 분석을 해보았고요.
한번 여러분들도 같이 차트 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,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텔레그램 공개 공부방이 있습니다. 들어오셔서 무료니까 공개 공부방 오셔서 주식 공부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